5월 둘째 주 뉴스입니다. 저번 주 열린 축제 다들 재미있게 즐기셨나요? 축제가 성황리에 막을 내린 가운데 그동안 꾸준히 장터를 지켜왔던 유관단체들이 일방적인 참여 배제 통보를 받아 논란이 됐습니다. 김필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30년간 축제를 통해 민주주의 투쟁기금 마련 사업을 펼쳤던 유관단체들이 일방적인 장터 배제 통보를 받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전국철거민연합회와 민주화실천가족운동협의회, 전국민족민주유가족협의회는 학교 항의 방문을 통해 협의 과정 없이 독단적 배제 통보를 날린 학교에 비판의 목소리를 가했습니다. 총학생회 입장에 따르면 학교는 가스 수도 안전시설과 부스 운영 시간을 문제 삼아 세 유관단체의 신청서를 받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작년 봄 축제에서 수도 관련 안전 문제가 발생했고 이후 세 단체는 장터 운영 규칙을 성실히 따르겠다는 약속을 하고 축제에 참가해왔습니다. 하지만 전철연 측은 이번 봄 축제에 앞서 사전 협의와 안전점검 고지 없이 배제 조치가 이뤄졌다고 밝혔습니다.
안전 점검 부분에 관련해서는 이제 계속 그 가스안전공사 뭐 이쪽에서 와서 이제 계속 이의 제기는 했었어요. 안전은 당연히 기본화돼야 되는 거니까. 그런데 그 이후에 갑자기 안전 문제를 들고 나오니까 좀 갑작스럽고 당황스러웠죠. 그래서 그 문제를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나니 그때 가서 그 문제가 해결돼도 못 들어옵니다. 이렇게 통보를 때리는 거죠.
전철연 측은 연대 장터가 단순한 돈벌이 수단으로 여겨지는 것에 대해 아쉬움을 표하며 어려운 이들을 위해 기금을 마련하는 기존의 취지에 계속 집중하겠다는 뜻을 피력했습니다. 한편 축제 직전 운영 허가를 받은 전철연은 축제 이튿날인 2일부터 장터를 열었으며 대부분 고령으로 구성된 민가협과 유가협은 이번 축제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SUB 뉴스 김필호입니다.
모두가 한마음이 돼 즐겼던 축제의 이면에서 이러한 소통의 부재가 일어났다는 사실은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5월 둘째 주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